그렇죠.
예.
이거죠. 원래 뽀삐가 이런 캐릭이죠.
예.
<laughs> 아직도 투포 나오려면 멀었고요.
트포요?
유목민의 메달로 바꿨어요. 최후의 일격을 가하지 않은 미니언 쓰러지면 4골드를 획득하죠, 이건.
트포 나오면 좀. 근데, 저는 저건 참 이해가 안 되네. 유목민 저거를.
왜요?
저게, 물론 업그레이드 하면은, 쿨감이 있는 건 좋긴 한데,
네. 근데 이게 돈템을 하나 간 거죠.
그게,
이제 CS 잘 못 먹겠다. 뽀삐가 보통 돈템을 갖지 않았습니까? 원래 옛날에도 현돌도 가고 거북이 등껍질 있었을 그 시기에는 또 거북이 등껍질도 갔었죠.
예, 그 현도를 1차로 가니까요. 아, 하오골이요?
네, 하오골.
그거까지 갔나요? 그거까지는 뭐 안 갔을걸요?
네, 그것도 갔었죠. 원래 뽀삐 제가 공략을 읽어보면 그 하오골 템트리도 있었죠.
근데, 뽀삐가 하오골까지 가기는 트포를 못 뽑을 것 같은데? <laughs>
아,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는 거죠. 와우, 보세요. 이 노틸이 못 따라가죠.
잘 버티고,
못 따라가죠.
<laughs> 이러다가 죽죠. 카사딘 오면 죽어요. <laughs>
그래도 이제 다 빼고 올라오죠. 노틸 <laughs> 진짜 핵이 하나 지리네요. 이 팀. 뭐야, 카사디 뭐야.
아이고. 네, 카사딘 도망 잘 갔죠.
크레센도 좋았는데 노틸이 너무 단단해요.
빼야죠, 이제.
노틸 뭐야 이거.
계속 노틸이 일방적으로 때리는 시나리오 <laughs> 나오거든요, 이러면.
<laughs> 노틸 지금 신났어. 지금 꿀잼일 거거든요.
쌀쌀ong 앞으로 앞점프하고, 이거 손해가 될 것 같은데?
뭐야, 못 봤어.
아, 잡았네요.
좋네요. 그렇습니다. 이게 자동으로 했는데 왜 저런 걸 안 보여주고 타워 부시는 걸 보여줍니까?
<laughs> 잠시 보여주고 넘어갔어요.
그렇죠. 아, 노틸. 아, 노틸 좋네. 노틸 뭐 템이 뭐야. 강철 솔라리. 노틸 7,600원. 아, 뭐야, 노틸.
돈 제일 많아요, 지금.
하하, 나 참.
<laughs>
20분인데 지금 게임 18분인데 무슨 이거 뭐 대리합니까? 개소 좋았어요, 지금? 뭐죠, 이분?
아, 노틸 잘하세요, 원래.
지리겠네. 그렇죠. 이분 원래 노틸 많이 하시죠.
예.
전판에도 노틸 하셨었어요. 전판도 뭐 나쁜 모습 아니죠. 좋은 모습 보여주셨죠. 이 팀 셉니다. 아, 뭐죠? 아, 잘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 팀이랑 할 때도 제가 리신했을 때 또 노틸 아니었습니까? 이분?
예.
맞죠? 그때도 뭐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예상 경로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약간 역갱을 노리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상대편 정글의 그 무빙을 읽은 다음에, 근데, warding도 되게 잘 되어 있고요.
예. 예, 예.
그리고 제 예상이랑 계속 빗나가. <laughs> 약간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헤맸죠, 리신으로.
하하.
아, 이제 용은 없는.
용은 언제 한번 먹었었나 보네. 용이 없네.
이제 용 타임이 다가와서 슬슬 모이는 것 같죠?
언제 먹었어? 나 못 봤는데? 없네.
이거 낚이나요? <laughs>
아, 이거 안 되는데, 카사딘이. 아, 카사딘.
사진 죽었죠?
아, 카사딘 부활 한번 못 해보고.
그러게요. 부활 한번 해줘야 되는데.
아, 진짜 여기서 카사딘이 부활을 한다면 얼마나 강력하겠습니까? 다 잡을 수 있는데.
아, 이건
뽀삐 없이 5대4를 개털렸네요, 그냥. 뽀삐는 여기 지금 파밍하고 있거든요. 너네 싸워라.
파밍하고 있는, 진짜.
내가 완기하겠다 이러고 있는데. 아, 지립니다. 지려. 아, 이게 뽀삐가 아무 신경 안 쓰고 파밍을 하는 것도 진짜 지리고요.
<laughs> 근데 이거, 지금 <laughs> 뽀삐가 지금 800원 들고 있는데, 한 400원만 더 모으면 트포가 나오는 거거든요?
이거 무슨 5대4로 이기는 것도 지리고. <laughs>
<laughs>
그렇죠. 신발도 가고, <laughs> 이거 뭐, 나트포 나 진짜 이따 뽑겠다. 한참 이따 뽑겠다. 이 느낌이에요. 아, 지립니다.
아, 벌써 봇 2차가 밀렸죠.
벌써 이제 뭐 20분이 지났죠? <laughs> 지금. 하도 재밌게 보다 보니까 20분 지난 줄 몰랐어요. 그쵸?
아, 금방 갔네요.
그쵸? <laughs> 아. 아니, 왜 트포를 안 가고 막 헤르메스 가고, 유목민의 메달 가고, 막, 다 가고, 트포 진짜 한참 뒤에 뽑아요.
<laughs>
그리고 무슨 뽀삐 또 라인 밀기 느린 거는 또 알아주지 않습니까? <laughs> 근데
그렇죠.
뽀삐 벽공.
궁? 아, 궁 대박이네요.
와, 아무무 5명 50!
5명 궁이 들어갔는데. 하지만, <laughs> 궁은 들어갔으나, 카사딘이 왜 저기 있죠?
5인궁인데, 카사딘이 여기 있죠.
카사딘이 왜 저기 있나요?
카사딘이 없는데 왜 한타를 걸죠?
아,
자동으로 해놓는데 왜 저런 거 안 보여줘? 아, 카사딘 저거.
카사딘이 왜 top에 파밍을 하러 간 건가요?
아니, 카사딘이 파밍을 하러 간 게 아니라 파밍을 하러 이제 라인을 밀고 있는데 한타를 건 게 잘못 아니겠습니까?
아,
카사딘이 저기 있는데 한타를 그럼 걸면 안 되죠. 가면 안 되죠, 거기.
그러니까요. 너무 안타깝네요.
그렇죠. 아, 진짜 부활. 아, 진짜 RQE만 딱 한 번만 해도 그냥 2kill 먹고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요.
아까도 레드에서 카사딘이 먼저 따이지만 않았어도
완전한 킬세탁이 될 수 있었는데.
아니, 근데 이 팀은 진짜 신기한 게요. 보세요. 뽀삐가 지금 아까 top에 있었는데도 한타를 걸어요, 그냥.
<laughs>
5대4를. 그리고 방금도 이 아무가 카사딘이 없는데 한타 그냥 걸었지 않습니까? 개 털렸지 않습니까? 근데 보통 그래야 맞아요. 근데 이 팀 이긴다는 거. 지리네요. 아, 멋있습니다.
지금 이게 계속 지속되면 카타리나도 계속 크고 있어가지고, 아, 너무 힘든데 이것도.
네. 아, 그렇죠. 끝나는 판은 뭐. 와. 아니, 그리고 이 템 보세요. 짜몽이지님, 템 좀 봐요. 워모그가 나왔어.
너무 전면에서 그냥 들어가죠.
전멸하고 그냥 땡깁니다. 그냥 아무무 뭐고 그냥 뭐 다이브. 지립니다, 지려. 아, 컨셉 아주 좋네요. 이게 만약에 오늘 진짜 느부갓네살님이 방송을 했다면 리그 또 야, 킬수 그냥 이거 누가 맞히겠습니까?
왜 들어가죠?
뽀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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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 카사딘 물었죠? <laughs>
아, 저게 데미지가 지금 안 들어가죠. 이제 들어가죠.
아, 카사딘이 뽀삐한테 물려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. 그래도 루시안을 잡아냈죠. 아, 뭐 해보지도 않고 게임이 끝날라고 해요.
저러고 있다가, 아, 끝나겠네요. 이건 복구할 수가 없네요. 이러면.
아, 진짜 5대5 한타만 한 번만 보고 싶은데 5대5 한판 한 번을 못 해봤거든요. 방금 아무무 따이고 시작한 거거든요, 한타가. 5대5를 꽝 붙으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,
지금 아무가 궁은 잘 써주고 있는데요. 궁은 정말 잘 들어가고 있어요. 근데, 아, 지지치네요.
아, 뭐 썰린 나왔어요?
예, 서렌 나왔네.
아, 아쉽습니다. 아, 이번 판 정말 아쉽네요. 아, 진짜. 시원하네요. 근데 진짜 깔끔하게 끝내줍니다.
<laughs>
허허.
카타리나가 딜을 제일 많이 했나온데.
결국엔 저희는 뽀삐를 보고 싶었는데 노틸만 보다가 게임이 끝났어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챔피언에 가한 피해가 뭐 카타가 왜 이렇게 높아?
뭐, 하여튼.
<laughs> 짤을 얼마나 나온 거야?
그러니까 카타가 궁을 쓸 때 그걸 끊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, 지금.
<laughs> 아, 아니 궁도 그렇고 라인전 단계에서 칼을 얼마나 던진 겁니까?
예, 계속 던지는데 그걸, 아, 정말 참.
소나랑 딜 차이 좀 보세요.
소나 견제를 못하죠, 그게.
아, 만 차이야, 만.
카타가 어떻게 딜 1위가 나옵니까? 신기하네요. 노틸도 딜이 이게 작은 게 아니에요. 이게 챔피언의 강한 피해인데 정글러가 이만큼 딜을 넣었다는 건 정말 많이 넣은 겁니다.
그리고 노틸이 지금 딜템을 간 게 아니기 때문에.
<laughs> 그렇죠. 그렇기도 그렇고요.
아.
야, 이 팀 뭐 재밌네요. 재밌어.